22번이에요. 유리수 2n분의 1. 그 대신 n은 1부터 50까지 만들 거예요. 얘를 소수로 나타낼 때 유한소수는 몇 개냐? 순환소수는 몇 개냐? 일단 그걸 구하셔야 돼. 전체가 몇 개죠?
50개.
50개예요. 그 중에서 유한소수 개수 구하면 빼면 순환소수 나오잖아.
네.
그러니까 유한소수 먼저 개수를 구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밑에 n에 좀 주목해야 돼. 위에 아무것도 없고. 그러니까 이 n은 순수하게 2나 5로만 돼 있어야 돼. 되나요?
네.
2나 5로만. 그럼 표를 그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여기는 1, 5, 5의 제곱, 1, 2, 2의 제곱, 2의 3승, 2의 4승, 2의 5승까지 가능하네요. 50까지만 가능하니까. 여기서 곱해가지고 1부터 50 안에 나오는 수만 적어보도록 할게요.
네.
그럼 누가 있느냐? 1 되고요. 2, 4, 8, 16, 32까지만 돼요. 오케이?
네.
그걸 5배 해요. 5, 10, 20, 40까지만 돼요. 뒤에는 80 나오니까 안 되잖아.
네.
네, 그리고 또 25 곱할 거예요. 또 위에 걸 5배 해요. 25, 50, 요것만 돼요.
네.
끝이네.
네.
순수한 애들만. 그러니까 토종, 토종, 순종이라고 할까? 잡종 말고 2랑 5로만 돼 있어야 돼. 왜냐면 위에 뭔가라도 하나 있으면은 걔를 곱해서라도 또 해도 되거든?
네.
근데 위에 아무것도 없잖아. 약분해줄 게 아무것도 없다고. 믿는 구석이 없으니까 어떻게? 2나 5로만 순수하게 꾸미셔야 돼요. 그래서 개수를 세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12개입니다. 따라서 유한의 개수가 A니까 A는 12, B는 뭐야 그럼? 나머지가 순환 아닐까?
38.
이렇게 되겠죠?
네.
넣어주시면 돼요.
네.
B 대신에 38을 집어넣고요. A 대신 12를 집어넣고요. 그럼 분수가 뭐가 됩니까?
39분의 12.
그럼 약분 살짝 되겠네요.
네.
39분의 12를 약분하면 3으로 약분하니까 13분의 4.
13분의 4.
그럼 얘를 순환소수로 나타내 보실래요? 했더니 0.36
79.
30이구나.
네.
307692가 6개가 반복되는 그런 수가 되거든요. 그때 그걸 소수로 나타낸 수가 이거고요. 소수점 아래 첫째부터 32번째까지 합하래요, 숫자를요.
네.
그러면은 32번째가 있는데 32번째까지의 숫자에 이런 6개 세트가 몇 세트 들어있는 겁니까?
5번.
5번이 들어가는 거죠?
네.
6개의 세트, 6개씩 몇 세트냐면 5세트가 있으면서 낱개가 몇 개야?
2개.
2개가 더 있거든? 그러면 6개씩이라는 거는 30, 3, 0, 7, 6, 9, 2를 다 더한 것이 곱하기 몇 개?
5세트.
2개는 뭘 더해야 돼? 2를 더하는 게 아니라 이 3, 0을 더하셔야 되는 거겠죠?
3하고 0. 네.
그래서 숫자의 합이니까 거기다가 3, 0을 더해주면 이게 정답이에요.
네.
그럼 계산을 하면은 다 이게 138이 나와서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네.